되게 세련된 홍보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그래서 별거 아닌데 막 크게 웃는다 이런 거 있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쟤네 뭐가 이렇게 재밌지? 이래서 와볼 수 있게. 그래서 되게 환한 표정으로 그냥 옆 사람이랑 떠들어도 돼. 내 방송 안 들어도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렇게 좋습니다. 네, 그렇게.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프린지를 부탁해. 예, 2부 시작하겠습니다. 이 지금 바람이랑 이제 너무 딱 좋은 것 같아요. 매미 소리도 약간 줄어들었고 태평소 소리의 매미 소리는 약간 거슬렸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주파수가 지금 너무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바람과 소리와 그 안나 씨의 아리따운 외모가. 인상 너무 찌푸리지 마세요. 저도 진심은 아니니까.
20살 때 태평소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나이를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네, <laughs> 꽤 된 걸로.
네. 그럼 꽤 된 걸로? 10년 이상?
네, <laughs> 10년 이상 된 걸로.
네, 그래 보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이 프린지를 다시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일단 뭐 판을 알긴 알았으니까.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한 이 부분을 가지고 공연은 하고 싶은데 아직은 이제 관객과 소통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일단 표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네.
근데 어디서 이걸 받아줘요?
여기서?
<laughs> 여기서?
<laughs> 쟤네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디스플레이나 어떤 이런 사운드나 조명 같은 걸로 내일은 조명을 더 이쁜 걸로 해주세요.
프린지에서.
나는 빨강색 조명이 잘 받으니까. 그런 식으로라도 조금 더 접근성을 높게 해결하는, 오늘도 물론 최선을 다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참 안타깝다라고 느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내가 조금만 시간을 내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좀만 있어도 공감할 수 있는데 충분히 이게 어렵고 그런 게 아니라 약간은 낯설어서 평소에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지금도 그리고 어쨌든 사람 내면에 있는 거에서 그런 연주든 뭐든 다 그게 드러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안나 씨를 봤을 때도 그렇고 아까 마테킹을 봤을 때도 그렇고 너무 감동적인 사람?
네.
평소에 만나기 힘든?
네.
이들이 어떤 연주를 보여줄지 그거는 테크닉이랑 상관없이 굉장히 분명히 감동적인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들을 더 잘 알릴 수 있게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습니다.
네.
15일 시작하기 전까지 저희 전부 다 파이팅해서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 그 프린지를 부탁해 구호 때문에 얘기한 거예요. 장난 아니죠?
선창을 그러면 우리
<laughs> 아직요. 네, 아직 이제 프린지 홍보.
네. 네, 그럼 홍보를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3일간 프리 프린지가 이곳 프린지 스퀘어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프린지를 부탁해를 포함해서 공연 상담소, 축제 안내, 티켓 부스 등이 마련돼 있고요. 그리고 서울프린지페스티벌2014 절대 반역은 본격적으로 8월 15일부터 8월 31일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평범함을 거부하는 예술가들의 거침없는 시도에 뜨거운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은요. 저희 같은 시간에 이 장소에서 진행하는데 조금 더 대중들과 밀접하게 프린지를 홍보할 수 있고 아티스트 소개할 수 있게 저희가 다른 좀 더 대중적인 음악 공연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조금 더 신나게 펼쳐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줍어하시네요. 굉장히. 네, 이 주민분들 그리고 여기 홍대에 지금 기어다니시는 많은 분들, 네, 내일은 더 많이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오늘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미흡해서 사실은 그런 거였을 거예요. 축 처지는 기운을 전달한 건. 내일은 우리도 좀 서서 하던지 다른 방법을 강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더 에너제틱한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 뜬금없이 웃네. 계속 웃으랄 때 안 웃더니. 네, 어쨌든 힘을 합쳐서 네, 더 열심히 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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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 선창하겠습니다. 프린지를
부탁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want me to stay, I'll be around someday to be available for you to see. But I'm about to go.